참부모님의 삶과 가르침을 나누는 훈독회 십일월 십일일입니다. 빼빼로데이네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무언가를 나누게 하는 날들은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 사랑과 존경이 자연스럽고 당연한 분들, 그러니까 부모님이나 가족, 선생님, 동료들에게 이런 특별한 날의 힘을 빌려 마음을 전해보는 거죠. 사랑은 자꾸 나누어야 하더라고요. 당연하고 자연스럽기만 했던 사랑과 존경이 얼마나 감사한지 서로 새삼스러워질 겁니다. 오늘 저도 많이 구입해야 되겠습니다. 오늘의 훈독은 광복 후 남한의 기독교와 이승만 정권과 하나 되지 못해서 섭리의 첫 출발에 대한 좌절을 딛고 새로운 도전을 향해 북한으로 가시게 된 참 아버님의 심정에 관한 말씀입니다. 본래 아버님이 이 길을 출발할 때 이승만 박사와 손잡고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섭리적으로 보면 그렇게 될 수 있었는데 그때 기독교가 잘못함으로써 틀어져 나갔습니다. 그래서 높은 기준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낮은 기준으로 떨어져 내려갔던 것입니다. 내려갈 때에는 반드시 최하의 자리에까지 내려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즉시 아버님은 이북으로 갔습니다. 이북으로 가서 다시 올라가지 않으면 안 되었던 것입니다. 말씀집 십육 권 오십팔 페이지입니다. 예수님이 반대를 받아 이방 종교를 통하고 이방 민족을 거쳐서 다시 돌아왔던 것과 마찬가지로 아버님도 그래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원수의 나라를 복귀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북에 들어갔습니다. 이북에서는 전부가 원수입니다. 적국입니다. 발을 디디는 곳이 전부 원수였습니다. 나라와 교회는 물론 백성까지도 아버님을 때려잡으려 했습니다. 그런 자리에서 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 주먹으로 대하게 되면 망합니다. 희생, 봉사를 해야 됩니다. 열 번 맞고도 그들을 위해 복을 빌어주고 천 번 천대를 받더라도 그들을 위하여 기도를 해주는 작전을 했습니다. 이와 같은 작전을 해 나왔습니다. 천 번 만 번 억울함을 당하더라도 하나님이 사랑하고 있고 참아 나오셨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집 삼십칠 권 오십일 페이지입니다. 아버님은 이 길을 출발할 때 생명을 내놓을 수 있는 각오가 되어 있느냐를 생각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죽을 때 어떻게 죽을 것인가도 생각했습니다. 총살을 당할 것도 생각해 봤고 옥어에 갈기갈기 찢겨 죽을 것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죽을 때는 무슨 말을 남기고 갈 것인가를 생각한 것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을 중심하고 역사해야 되겠기 때문에 죽을 자리를 찾아갔던 것입니다.
원수와 대결하는 자리, 즉 원수를 찾아갔습니다. 원수의 본거지를 찾아갔다는 것입니다. 한국의 기독교를 중심한 뜻의 기반이 사탄 편에 돌아갔기 때문에 그것을 찾기 위하여 사탄의 소굴인 이북으로 간 것입니다. 말씀집 삼십사 권 사십팔 페이지입니다. 아버님은 세계적인 공산당과 싸워야 되겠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 이북을 찾아갔습니다. 쇠고랑을 차고 영어의 몸이 될 것을 각오하고 찾아간 것입니다. 아무리 포악한 시련이 나를 덮쳐오더라도 나는 거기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극한 굶주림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위신을 잃지 않았습니다. 조직적인 생활권 내에서 아무리 쪼들리는 생활을 하더라도 하늘의 법도를 어기지 않았습니다. 아버님은 모든 일에서 구속당하더라도 모든 것을 찾을 수 있었고 나아가 하나님 앞에 새로운 출발의 동기와 새로운 삶의 보람을 찾아 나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출발했던 것입니다. 살고자 하는 데서부터 출발한 것이 아니라 죽고자 하는 데서부터 출발한 것입니다. 말씀집 삼십사 권 사십팔 페이지입니다. 아버님은 혼자였습니다. 외톨박이였습니다. 개신교를 중심으로 기반을 만들려고 했지만 실패하였습니다. 반대를 받았습니다. 깜짝 놀랄 정도의 반대를 받은 것입니다. 아우를 때려서 시작된 역사였기 때문에 아우를 맞아들인다는 것은 진실로 하나님을 알지 않으면 어려운 것입니다. 자기가 처한 환경에 의한 인습적인 교리라든가 내용을 그대로 가지고서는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버님은 교회로부터 반대받는 입장에 섰던 것입니다. 그것은 쫓겨난 예수님과 같은 입장입니다. 실제 예수님의 입장을 이어받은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아버님은 복귀노정을 거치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이천 년 역사를 이십 년으로 탕감하려고 싸움을 했습니다. 그러한 탕감을 하기 위해 사탄의 본거지인 이북으로 갔습니다. 사탄 세계인 공산권으로 간 것입니다. 말씀집 삼십오 권 백칠십오 페이지입니다. 아, 참 아버님은 남한에서의 계속된 좌절 속에서 천구백사십육 년 오월 십칠일 정도 삼팔선을 넘으라는 하늘의 명령을 받고 유월 육일 북한 평양에 도착하십니다. 평양의 경창리에 이스라엘 수도원에서 인연이 있었던 나최섭이라는 분의 집에 거처를 정하십니다. 평양은 동양의 예루살렘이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준비된 기독교의 기반이 큰 곳이죠. 그러나 공산주의의 정권이 있습니다. 말씀처럼 북한에서의 섭리를 결단한다는 것은 목숨을 거는 일입니다. 좌절을 딛고 목숨을 걸고 다시 시작하겠다는 결단까지 며칠이 걸리지도 않으셨습니다.
혼자이셨다는, 외톨박이셨다는 말씀이 심정이 바뀝니다. 남한에서의 섭리는 문윤국 작은 할아버지를 비롯해서 지인들이 있으시기라도 했지 북한의 섭리는 홀로 홀로 시작해야 하셨습니다. 이십칠 세 청년 참 아버님이 절망을 딛고 실제 않은 위험 속에 당신의 몸을 던지십니다. 죽고자 하는 데서 출발하고 원수에게 천 번을 맞아도 희생봉사하겠다며 가겠다고 하셨습니다. 성화하시기까지 정말 평생 보여주신 바로 그 모습입니다. 역경에서 탈출하기 위해 또 나를 반대하는 자들을 돌리기 위해 오히려 역설적인 선택을 하시는 참 아버님을 통해 저 스스로도 배웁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을 전하는 하루 되십시오.